세 번째 시간으로 루어대로 고등어, 대삼치, 잿방어 모두를 낚을 수 있는 그런 채비와 운용법입니다. 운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저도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이고 은둔 고수들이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그러면 루어대가 준비가 됐으면 우리가 채비를 해야 되는데, 채비를 어떻게 하냐면 좀 특이한 고수들은 좀 특이한 방법으로 하더라고요. 물론 저도 이제 그런 방법을 쓰긴 합니다. 고수는 아니지만, 자, 루어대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우리가 보통 그 30g 내지 40g 서프로를 달잖아요. 지깅 뭐 아니면 그 웜 루어라든지 그런 거 다는데, 여기서는 약간 좀 특이하게 이런 방식으로 하지 않고 요렇게 루어대가 있으면 여기다가 고등어 메가리 채비 5호를 이렇게 바늘을 먼저 이렇게 달아요. 이쪽에다가 이렇게 하나 달고 두 개 달고, 뭐 보통 5개씩 6개씩 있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만 보통 두 개를 달고 여기다가 30g짜리 채비를 답니다. 서프루어 30g짜리 아니면 뭐 40g짜리도 괜찮겠죠. 자, 그러면 여기 30g 내지 40g짜리를 이렇게 답니다. 이렇게 달고 여기다가는 고등어 메가리 채비 잘라서 두 개를 이렇게 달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루어대를 날리면 되는데, 자, 서프루어를 이게 30g짜리예요. 30g짜리인데 이쪽 바늘을 제거를 시키고 그 메가리 채비 5호를 여기다가 이렇게 두 개 잘라 가지고 하나 두 개를 이렇게 달아줍니다. 두 개를 달고 그리고 이제 루어대를 연결을 하겠죠. 자, 이게 메가리 채비인데요. 여기서 하나 두 개를 요 중간에 잘라서 사용하면 되고, 루어대 연결을 루어대, 여기 루어대고 여기다가 이제 메가리 채비 두 개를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서프루어 30g이나 40g짜리를 여기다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초보분들이 릴을, 이 로드를 던질 때 보면 보통 여기다가 이제 손을 잡잖아요, 릴에다가. 그리고 또 그 왼쪽 손이 됐든 오른쪽 손이 됐든 왼손잡이 오른손잡이에 따라서 보통 이 정도를 잡아요. 이렇게 잡으시면 이게 자기가 원하는 그 비거리도 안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보통 고수들은 이쪽을 잡죠. 이쪽 손잡이 정확하게 잡습니다. 그리고 로드 때도 보면 ML대가 있고 M대가 있어요. 근데 보통 ML대 같은 경우는 너무 낭창거리기도 하지만 물론 자기 스타일에 따라 달라요. 근데 M대를 보통 사용합니다. M대. M대에다가 한 2.7m에서 3m 정도 이렇게 해서 그 루어를 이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루어대를 잡고 이제 사선으로 오른쪽 사선이 됐든 왼쪽 사선이 됐든 던지는데, 던질 때 이렇게 두 손이 로드를 잡고 있으면서 두 손으로 던진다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 손을 꺾어서 살짝 튕긴다 이런 느낌으로, 탁 튕긴다 이런 느낌으로 그 이 초리대가 뒤로 가서 낭창거리면서 휙 하고 날아가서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으로 해야지, 몸으로 던진다 생각하시면 멀리 나가지도 않고 그리고 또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잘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유념을 하시고 로드를 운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모든 게 준비가 됐고 바다로 던졌다 했을 때, 그때는 뭐 우리가 stop and go라든지 아니면 또 다른 방식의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falling and bite라든지 뭐 이런 거, 폴링, 그리고 stop and go, 뭐 여러 방법이 있어요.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는 stop and go를 하거나 아니면 그냥 쭉 천천히 돌려주거나 살짝 좀 더 빨리 돌려주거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렇게 그 자동으로 여기에는 미끼를 달 필요가 없어요. 새우 미끼. 새우 미끼는 달지 마시고 그렇게 천천히 릴링을 하거나 조금 더 빨리 릴링을 하면 고등어나 아니면 대삼치나 아니면 잿방어들이 덤벼듭니다. 덤벼들고 그때 후킹을 하시면 그 고기들이 잘 잡히고 있어요. 그때 후킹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운용을 하면서 이제 가까이 다가왔잖아요. 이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고기는 이제 안 낚였지만 어쨌든 고기가 낚이든 안 낚이든, 특히 안 낚였을 때 우리가 이제 던져야 되기 위해서 또 한번 던져야 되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이제 회수를 하다 보면 밑걸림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특히 테트라포트 같은데 이제 하다 보면 방파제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 바위가 있을 수도 있고 이런 테트라포트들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바다고, 그러다 보면 이렇게 회수해서 오면 이게 테트라포트에 걸리거나 아니면 또는 바위에 뭐 걸리거나 수초는 그나마 좀 낫죠. 걸리거나 할 때가 있는데 이때는 밑걸림이 발생해서 채비를 손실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제 가까이 다가오면 예를 들어서 채비가 가까이 다가오잖아요. 그러면 여 가까이 다가온 지점에서는 한 2m 지점, 2m 방파제하고 한 2m나 3m 지점에서 그때는 빠르게 이렇게 회수를 해야 됩니다. 빠르게 회수를 했는데 밑걸리지 않았으면 괜찮은데, 만약 밑걸렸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로드가 이렇게 있잖아요. 로드가 있으면 로드가 있고 릴이 이렇게 달려 있고 했을 때 아래 위로 손목으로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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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주세요. 살짝 살짝 이렇게 손목만 움직여 갖고 살짝 살짝. 그러면 밑걸림에서 많이 해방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 100% 해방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요령이 있으니까 그 채비 손실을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원투 낚시도 보면 밑걸림 그 채비에서 밑걸림 할 때 회수하는 방법이 있듯이 이 루어대에서도 이런 방법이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루어대에서도 이렇게 밑걸림에서 해방될 수 있는 방법이나 요령이 있으니까 요걸 꼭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즐거운 낚시가 될 것입니다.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근데 그 중에서 이 진짜 고등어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여기는.
오늘 삼치 잡는 것도 봤는데 삼치가 대삼치더라고요. 이거는 지금 사이즈가 시장고등어. 이야, 진짜 사이즈가, 잠깐만 뭘로 봐드려야 되지? 요걸로 봐야 되겠다. 자, 요걸로 보면 더 사이즈 크기가 나올 거예요. 자로 재기는 좀 그렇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되겠네요. 다섯 개. 다섯 사이즈. 이렇게 커요. 그리고 막 빵도 좋고, 어우, 장난 아니네. <laughs> 야, 고흥에서 잡은 거하고도 비교가 안 되네. 고흥에 잡은 건 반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거는 엄청 크네.
이건 큰 것도 아니요.
그런 큰 거 아니에요.
10시 넘으면 한 50기 되는 게 나와.
예. 진짜요?
대가 막 부러지네.
진짜요?
다리 다.
와, 이야, 잿방어다, 잿방어. 오, 사이즈, 예, 사이즈 좋네요. 이야, 잿방어가 나오긴 나오는구나. 맛있는 거 많이 들어있어요. <laughs> 밤낚시하러요? 오.